여러분, 여러분, 제주도 땅 사세요. 한 사람이 다양한 직업을 가진 N잡러. N잡러 덕이의 여러가지 직업 공개합니다. 덕이는 N잡러. 안녕하세요, 유재덕입니다. 끝없이 펼쳐진 멋진 ocean view. 이곳은 제주도에 있는 몽상드 애월 카페입니다. 부동산 계약이 있어 출장 온 김에 잠깐 들렸어요. 중요한 업무를 잘 마치고 자신에게 흠뻑 취한 멋쟁이 배우처럼 폼을 잡고 싶었답니다. 아, 후, 라떼는 말이야. 그게 말이야. 응? 에이, 이게 뭐야 이게. 에이, 에이, 재미없어. 여러분, 덕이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담배를 피워본 적이 없어요. 하얀 빨대로 웃겨보려고 장난친 겁니다. 며칠 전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작년보다 결과가 아주 좋았어요. 약한 허리 때문에 고강도 근력 운동은 못하고 있지만 꾸준히 자기관리를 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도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이 약속! 아직 돌아가는 비행기 시간이 남아 우리 매형의 땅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, 저도 이제 몇 달 후면 마흔인데 그 나이쯤 되면 뭔가 중후하고 묵직한 멋이 들 줄 알았어요. 근데 별로 달라지는 게 없네요. 저는 그냥 지금처럼 따뜻한 농촌 남자로 살겠습니다. 저 나름의 멋과 행복을 잘 발전시켜 볼게요. 이제 땅 보러 출발! 제 왼쪽에 보이는 옥수수밭이 우리 매형의 땅입니다. 순둥순둥한 우리 작은 누나와 행복하게 살아주시는 착한 매형. 사랑, 아니 좋아합니다. 탁 트인 하늘과 쭉 뻗은 길이 마음에 드네요. 두리번, 두리번. 아니 뭐 하는겨? 아니 설마. 에이, 아니겠지. 응? 잠깐. 아, 뭘 털어? 응? 왜 자꾸 털어? 아이고, 뭐 하는겨? 너 뭐 했어? 사실대로 말해. 응? 이거, 아이고, 빨리 도망가. 잠깐만, 다 들켰어. 아니, 에헴, 아무 일도 없었군. 여러분, 아무 일도 없습니다. 이곳의 주소는 제주도 제주시 한경면 고산리 968-2번지입니다.
지목은 전이고 현재 옥수수 밭이에요. 계획관리지역이라 쓸모가 많을 겁니다. 334평이 넘으니까 농지원부도 가능하고요. 매매가는 1억 3천만 원. 1억 3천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이 땅은 감정가가 매우 높고 이 땅의 가치에 비하면 매우 저렴한 가격이랍니다. 집에서도 알아보실 수 있게 검색을 해볼게요. 인기 있는 제주도 서쪽 지역이고 집에서 알아보실 때 바닷가와의 거리도 재보실 수 있고 가까운 마을은 어디에 있는지, 제주 시내랑은 얼마나 걸리는지도 알아보실 수 있답니다. 위성 사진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만약 제가 산다면 안쪽에 붙여서 작은 별장을 하나 짓고 나머지는 과일 나무와 약용 나무를 심어 가꿔보면 좋겠어요. 이웃 주민의 지하수 관정이 있네요. 저희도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road view를 보니 옥수수가 없을 때의 말 깨끗한 화면이 나오네요. 안쪽으로 꽤 깊이 터가 꽤 넓은데요. 활용도가 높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유재덕입니다. 저는 지금 제주도 한경면에 와 있어요. 여기 저희 매형 땅인데, 예, 요 앞에 큰 화면으로 보이는 게 저희 매형 땅이에요. 지금 옥수수 심어져 있고요. 저희 매형이 여기 좀 팔아달라 그러더라고요. 혹시 이 땅 관심 있으신 분들 저한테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제가 이것저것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. 안녕.